투어 해가 한번 리스타트 없습니다. 섹션 워 오른발 왼발 앞으로 크로스라 리커 왼발 들어가지 다리 오른쪽으로 사이드 샷때 사이드 두개더 사이드 왼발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라 리커 들어갔다 트럭, 제 다리 오른발 왼쪽으로 왼발 두개더 터치. 왼발 빼. 오른발 힐터치. 오른발 두개더와동시에 왼발 포드. 오른발 힐터치할 때 펌프 같이. 스트크 오른발 만보스 때 왼발 만보스 때 포드라 리커버 빼. 가운데 하겠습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에2 13, 오른발 뒤로 걸어갈거8요 오른발, 왼발 그리고 오른발로 1 12, 13, 14, 발5 16, 17, 18, 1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서0 11, 왼발, 포즈. 뒤에는 왼발. 지금 8분의 1 방향이에요. 약간 몸이 비틀어져 있어요. 이때, 포즈랑, 리커버, 백. 그리고, 오른발로, 왼쪽으로, 스타일 챕스. 크로스 챕 어, 크로스. 크로스. 섹션 포 왼발 사이드 리커버 왼발로 빼고 차분히 턴을 널하면서 왼쪽으로 빼 속에서 포즈 오른발 사이드 터치 속에서 왼발 사이드 터치 속에서 앞으로 걸어가요 오른발 왼발 다운하겠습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. Section 5. Section 5. 뒤에는 올 말, 사이드. 왼발, 필터치. 반박짝 홀드. 그리고 왼발, 사이드. 올 말, 필터치. 올 말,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그리고 4분의 1 왼쪽으로 돌면서 왼발로 백포스트백투에서 포즈 뒤에는 오른발 4분의 1 왼쪽으로 턴하면서 사이드에 갖다놓으면서 킥펌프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킥펌프 그리고 또 4분의 1턴 2분의 1턴 왼쪽으로 돌면서 사이드 오른발 사이드 하면서 힙 펌프 왼쪽 힙 펌프 가운트 하겠습니다 원앤투 쓰리 앤포 파이브 세븐 에 풀카운트 하겠습니다 원투 쓰리 앤포 파이브 세븐 에